다양한 운동 동아리에 가입해 건강부터 취미생활까지 모두 해결한 한양대생들을 만나봤습니다. 배드민턴 중앙동아리 하이민턴에 소속된 정책학과 3학년 박미희 씨는 다양한 학과의 학우들과 자연스럽게 만나 교류할 수 있다며 운동 동아리의 장점을 말했습니다. 자전거 및 라이딩 동아리 하이시클에서 활동하는 도시공학과 2학년 이혜성 씨는 함께 자전거를 타다 보면 지루하지 않고 경쟁의식도 생겨 운동 효율이 좋아진다고 설명했습니다. 클라이밍 동아리 한양 락클라이밍에서 활동 중인 융합전자공학부 2학년 허인성 씨는 동아리 활동을 통해 취미생활 확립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또 전기생체공학부 축구동아리 포유에 소속된 전기공학과 3학년 김동민 씨는 운동을 시작하고 싶지만 혼자라서 꾸준히 하지 못할까봐 두려운 이들에게 운동 동아리를 추천했습니다. 이외에도 한양대학교에는 다양한 운동 동아리가 있습니다. 이번 여름방학 운동 동아리에 가입해 체력과 친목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세요. 한양학술타운 LION은 학부생 학습 지원 프로그램으로 참가 학생들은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 문제 발견 및 해결 과정을 거쳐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성과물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2020년 최우수상은 변기 막힘 실시간 알림 시스템을 개발한 T라이브팀이 수상했고, 우수상은 발광세균을 이용해 스팀 교육 프로그램을 제작한 루모스 팀에게 돌아갔습니다. T라이브팀 참가자 생체공학과 김동진 씨는 프로젝트를 통해 도전정신과 창의성을 기를 수 있었다고 말했는데요. 루모스팀 생명과학과 성지수 씨도 새로운 분야를 접하고 경험의 폭을 넓혔다며 참가 소감을 전했습니다. 생명공학과 이동윤 교수는 지난 20년간 당뇨병 진단 및 치료 연구를 활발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교수는 박사과정 재학 당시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연구를 하고 싶어 인공장기, 조직공학, 그리고 당뇨병 치료 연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 교수는 당뇨병 치료 면역 억제제 사용 대체 방법, 혈당을 측정하는 콘택트 렌즈 연구와 더불어 연구실에서 개발한 면역 염증 억제제 기술을 사용화하기 위해 파마텍을 창업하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이 교수는 이종장기 이식 중 발생하는 면역 억제 반응을 부작용 없이 제어할 수 있다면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한다며 최종 목표를 밝혔습니다.
뉴스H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한 기사 내용을 읽어보세요. 신체에서 까다로운 기관인 간 연구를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연구해온 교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간담췌외과 전문의 의학과 최동호 교수를 만나봤습니다. 최 교수도 처음부터 간 연구, 인공간 개발을 목표로 두지 않았으나 녹록치 않은 연구 현실을 깨닫고 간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 끝에 2019년 간세포 복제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것을 시작으로 3D 프린터를 이용한 바이오 인공간도 제작했습니다. 또한 최 교수는 국내에서 드문 무수혈 수술 의사로서 환자 치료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어떤 이유에서건 다들 똑같은 환자임에도 누군가는 수술을 받지 못하는 현실이 안타까웠다며 무수혈 수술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최 교수는 인간에게 이식할 수 있는 인공간을 만들고 싶다는 평생의 꿈을 다시 한번 언급했는데요. 의학과 환자를 생각하는 그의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ERICA캠퍼스 컨퍼런스홀 중강당에서 지난 6월 23일 ERICA캠퍼스 학생지원팀과 총학생회가 공동 기획한 비전 공유 토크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총학생회장 건설환경공학과 4학년 김건희 씨는 이전에 총장님과 간담회를 가진 적이 있었는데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2021학번 학생들에게도 이러한 정보와 시간을 주면 좋을 것 같아 행사를 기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행사에는 에리카 비전 2030에 대한 총장 강의도 진행됐는데요. 김우순 총장은 우리 한양대는 단순히 배우는 곳이 아니라 교육과 연구를 통해 지속가능한 가치를 창출해내는 대학으로 학생 가치를 중심으로 다양한 산업체와 협업을 통해 사회에 기여해야 한다고 말하며 ICPBL과 COOP를 강조했습니다. 이에 행사에 참여한 문화콘텐츠학과 2학년 신예은 씨는 이번 행사에서 ICPBL 수업의 장점과 성과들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는데 이를 통해 ICPBL 수업이 얼마나 값진 수업인지 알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2021년 1학기가 끝나고 여름방학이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학기에 휴학한 학생들은 어떤 시간을 보냈을까요? 황지빈 기자가 올해 1학기를 휴학한 한양인들을 만나봤습니다. 군대 전역 후 꿈을 찾아 휴학을 결정한 경영학부 17학번 이정원 씨는 아르바이트, 쇼핑몰 모델, 평소 좋아하던 음악 동아리 활동, 여행 등 다양한 경험을 통해 하고 싶었던 일을 찾는 시간을 가졌다며 휴학 근황을 전했습니다. 또 성악과 16학번 김준서 씨는 휴학 이후 꿈을 위한 다양한 경험을 했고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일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갔다며 휴학을 통해 자신에 대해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걸 권유했습니다. 이렇듯 꿈을 찾아 휴학을 한 학우가 있는 반면 휴식을 찾아 휴학을 한 학우도 있었는데요. 독어독문학과 19학번 임수진 씨는 휴학은 남들보다 뒤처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아갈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시간이라며 휴학을 통해 건강과 행복을 찾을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